그 다음에
그렇지만 포기하기엔 너무 일러.
야, 이거라. Be tired of이 무슨 말이야? 뭐뭐 하는데 지치다, 싫증나다 아이가.
오.
Be tired of. 아이씨. Be tired of는 기본 숙어입니다. Be tired from 뭐뭐로부터 지치다. Be tired of는 뭐뭐에 싫증나다. 아이, 싸가지 새끼야. Be sick of하고 tired of 모르나 이거? 숙어인데 이거는. 이제 합하면 be sick and tired of 하면 아니 진절머리 나다 이런 얘기고. 내가 금방 이거 뭐라 하더라, 이걸 뭐라 하더라. 뭐뭐에 싫증 나다 했지. 웃지 마라 이 새끼야. 나이 처먹어봐라 니도. 아니 내 친구 이거 안 그래도 중소기업 하는 놈 정말 손사장이라고. 왜 전화했지? 급한가 저쪽에. 그 이걸 be sick of 해도 뭐야 tired of 같은 뜻이야. 진절머리 난 거야. 진절이 나다 해도 되고 진절머리 나다 뭐 이런 표현을 많이 씁니다. 두 개를 합해버리면 be sick and tired of 하면 좀 더 강한 표현이야. 알겠어? 그대로 보자 뭐가 돼? 뜻을 정확하게 하면 그건 뭐? 너는 지금 뭐야? 꿈을 성취하려고 노력하는데 진절머리가 나 있나? 싫증이 나나? 이런 뜻입니다. 그러니까 only to 결과가 있으니까 붙여서 먼저 해석하면 너는 뭐라? 꿈을 이루려고 노력을 했지만 그러나 결국에는 over and over again 계속 계속 반복적으로 실패하고 마는데 싫증이 나 있냐?
진짜.
지쳐 있나? 이 말이야. 알았어? 비록 그렇다 하더라도 줄쳐라 새끼야. Even so. Even so는 그럴 때조차도 이 말이거든요. 어? So 앞에 말을 받잖아. 이렇게 지쳐 있을 때조차도 뭐라고요? Too soon. 이때는 뭐 비인칭으로 보는 게 좋겠는데?
음.
포기하기에는 너무 빠르다. 너무 빨라서 아직 포기할 수는 없다. 이해갑니까? 근데 조금 지저분하죠. 정확하게 잡아놓기 바랍니다. Only to는 결과랬지. 이거 열심히 노력했으나 결과 반복적으로 실패하고 마는 것에 싫증이 나 있니? 진저리가 나 있냐? 알겠어?
상상이요? Most people are surprised to see that cooperation is found among members of the animal kingdom. Of부터 kingdom까지 형용사구, among부터 문장 끝까지 부사구, that부터 문장 끝까지 명사절, to부터 문장 끝까지 부사구, 원인.
됐어. 이게 to see가 구지만 안에 that절을 똘마니 또 데리고 오잖아요. 억수로 지저분해지지. 근데 전체 to see부터 문장 끝까지 하나의 구입니다. 구 안에 절이 있고. 왜? to see가 목적으로 절을 받은 거거든요. 알겠지? 봐봐.
대부분의 사람들은 놀란다. 그 동물 왕국의 멤버들 사이에서 이 뭐 협동이 발견되어지는 것을 보아서 대부분의 사람들은 놀란다.
이때 원인이죠, 원인. 감정의 변화. 놀래. 왜? 뭐 때문에 놀래? 뭐 때문에 해도 되고, 뭐, 해서 해도 되고, 뭐야?
봐서.
이것들이 cooperation이 발견된단 말이에요. 협동이. 뭐 중에서? 동물의 왕국의 그 구성원들 사이에서는 협동이 발견되어진다라는 것을 알기 때문에 알고서는 놀랬다. 이해가죠? 동물의 왕국 안에 뭐 협동이 필요하죠. 뭐 먹이 사슬도 있고. 알겠어? 뭐 선의로 뭐 이렇게 뭐 인간성을 뭐 발휘하듯이 이렇게 하는 거는 잘 없고. 맞지?
그런 거 아니에요? 악어새랑 악어?
그렇지. 그 공생이고, 어? 그 다음에 배가 부를 때는 또 뭐, 자비를 베풀어요.
오,
사자들이 배고플 때는 뭐 배가 부를 때는 토끼나 뭐 이렇게 지나가도 놔놔요. 이해가죠? 이유는
배불러요.
그 내일 먹으려고.
<laughs>
<laughs> 어쨌든 오늘은 자비를 베풀잖아.
와.
그냥 지나가는 놔놓는다니까. 그 동물의 왕국 내가 가끔씩 보는데, 내가 좀 선생님 좋아하는 프로그램 중 하나인데, 그 자연 있는 그대로를 내가 이제 보면서 참 많은 걸 터득하게 되는데, 보면은 엄청 쉽게 말하면 우리가 뭐 생명으로 보면 포악하다고 할 정도로 잔인하게 먹죠, 그죠? 근데 우리 조금만 더 깊이 생각해 보면 인간이 가장 포악합니다. 맞나? 인간이 소나 돼지 잡아먹는 니 생각해봐라. 그 너는 뭐 안 보지? 돼지 고기만 보지. 소고기만 맛있다고 하면 비싸다고 처먹지 뭐. 그게 어떻게 잡히는지 모르잖아. 전부 키워가 죽이려고, 죽여서 먹으려고, 우리가 먹으려고 잡아, 키워요. 그럼 걔들은 어떻게 돼? 우리는 그런 모양이야. 너 1년에 돼지 한 마리 먹으면 어떻게 돼? 이건 백수의 왕이나 사자나 큰 차이 없어.
우리는 그것만 먹는다 그래요. 조개고 뭐 닭이고 뭐 온 전신에 뭐 맞지? 안 먹는 게 어디노? 다 그런 걸 보면 동물의 세계에서 가장 포악한 건 인간입니다. 자기들끼리만 룰을 좀 지켜주는 거죠. 알겠지? 응. 자, 다음.
When you take pictures
9번까지 하고 저 시간 되지? 지금 몇 분이고?
지금 1분.
빨리 두 개만 마무리하고 빨리 마치자.
of people, remember to get close to the subject to exclude unwanted object. Of people 형용사구. Remember to get close 부사구.
Remember 왜 들어가? to부터 말이지. 부사구가 어딨노? Remember 뒤에 to는 뭐고? 명사구죠? 할 것을 기억하다.
예.
기억나나? 다음.
To the subject 부사구.
이건 부사구. 다음.
To crowd 부터 끝까지 부사구.
to부터는 목적 같지 않나?
예.
봐. 부사절이 하나 빠졌죠? when부터 어디까지 새끼야? people까지.
예.
접속사 부사절이잖아. 시간 부사절. 해봐.
인물 사진을 찍을 때 원치 않는 사물을 배제하기 위해서 그것을 가까이 가는 것을 기억해라.
줄쳐라. Subject 무슨 뜻이야? 그것이야. 이 새끼야. Subject. 1번 주제.
물체, 물체.
2번
아,
백성이나 신하라는 말도 있어요. 적어라 빨리. 그것도 중요하고.
음,
세 번째가 피실험 대상자라고 굉장히 많이 씁니다. 피실험 대상자, 실험을 당하는 사람 알겠어?
오,
어? 하나 더 적어라. 그래서 이 사진일 때는 피사체야.
음.
피사체는 무슨 말이야? 사진 찍히는 물체야. 알았어? 어? 그렇게 정리하면 뭐가 돼? 당신이 사람을 찍을 때는 기억해라. 뭐라? 네가 원하지 않는 물체들을 배제시키기 위해서, 포함을 안 시키기 위해서는 바로 그 피사체, 무슨 말? 사진이 찍히는 물체, 사람이요, 사람. 어? 에게 더 가까이 가야 할 것을 기억하고 있거라. 됐죠? 9번 누가 할 차례?
With the internet, planning to travel can be done with is with the internet 부사구.
Planning to travel 명사구, to travel 형용사구.
명사구지, 이 새끼야.
네.
Planning 안에 plan to 여행하는 것, 하기를 계획하다. 그 아니죠. 계획하기 하는 것 이렇게 또 구가 돼버리죠.
With ease 이거 부사구.
그래서
인터넷으로 여행 계획을 하는 것은 여행 계획을 쉽게 할 수 있다.
인터넷으로 여행을 계획하는 것은 쉽게 하여질 수 있다. 이해가죠? 여기 하나만 정리하고 마치자. 자, 봐. With부터 잘 봐. 우리가 전번에 이런 얘기 안 했지? 전치사 of 다음에 추상명사가 오면 뭐라 했노?
음,
형용사구라고 그랬어. 기억나?
네.
기억나나? 뭐 of importance가 뭐가 돼?
Important.
요거의 형용사형 뭐야? Important하고 뜻이 같다 했다. 어이? 요 두 단어가 하나의 형용사형하고 같아요. 항상. 이건 무조건 형용사구가 돼. 그냥 of 다음에 오면. 알았어? 등등등 많이 줬죠? 근데 with 다음에 추상명사가 오면 이건 무조건 부사구가 됩니다. 그럼 요 추상명사 한 단어의 부사인 한 단어하고 뜻이 항상 똑같습니다. 책임집니다, 내가. 알았나?
음,
그리고 with care 이란 뭐가 돼? care, 관심, 관리. 어? 그건 뭐가 되지? 요 자체의 부사 한 단어 뭐야? Handle with care. Handle with care 무슨 말이야? 취급해라, 다루어라, 뭐야? With care로, carefully 하게 다루라 이 말이야. 알았어? 근데 그러면 with ease가 무슨 말이야? 쉬움, 용이야, 명사야 이게 추상명사. 뭐가 같아?
Easily.
Easily 하고 뜻이 똑같습니다. 이래서 저래서 됩니다. 그래서 어? 하나 같이 암기해 두시기 바랍니다. 오늘 여기까지 하고 그 뒤에 선생님이 그 뭐 저 지난해 그 한 131페이지 정도까지 해놨잖아, 그죠? 그까지 다시 한번 발표하기 전에 한 번 더 보고, 어? 혼자서
쌤이 있잖아요. 저희가 지금 듣기를 오늘, 그러니까 금요일까지 해야 되는 숙제가 듣기 21과 dictation을 해야 되거든요. 근데 오늘 21과를 쳤어요, 시험을. 근데 그러면 22과를 하면 그 22과를 나중에 한단 말이에요? 주말에 하겠죠.
22과 말고 앞에 과를 할까 하는데.
그 앞에 그 복습이라고.
오래돼서 저희 한동안 그러면 1과로 할까요?
한번 해봐라. 그렇게 그렇게. 음.